야, 그러면은 결국에 마냥 뒤만 바라볼 수 없으니까 그냥 뭐 레넥톤 같은 것들이라도 한번 넣나요, 플라이퀘스트는?
메이킹이 필요하다.
아, 예.
예, 누가 들어가서 좀 휘젓자네요, 이건.
네.
예.
자, 그러면 T1과 플라이퀘스트, 플라이퀘스트와 T1의 자, 첫 번째 세트 시작됩니다. 또 최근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어서 미니맵 많이 보게 되는데 현재 원딜은 모두 아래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막 이러다가 막 일 분 십 초쯤에 뭉쳐가지고 막 올라갈 때도 있고 그래서
어,
그렇죠.
끝까지 좀 잘 봐야 되고요.
그리고 어쨌든 스펠 하나 차이도 있어서
네.
예.
오.
오,
올인 싸움하게 되면 플라이퀘스트가 분명 좀 웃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군요. 저 긁힙니다.
네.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과정에서 말씀처럼.
네, 탱커들도 나름 되게 치열해요. 그리고 이게 탱커들이라고 서로 뭐 파밍만 하는 건
<laughs>
예.
아니라서
맞습니다.
아니, 반피가 빠졌어요.
맞습니다.
체력 일단 양념은 어느 정도 발라져 있는 상태긴 하거든요.
어쨌든 자크 던지면서 먹을 수만 있다면 플라이퀘스트 입장에서 나쁜 건 아니죠?
예. 내가 우리 제우스가 아, 나의 한명 아, 이거는 말씀하신 젤리.
삼 회 찍었지만 아.
이거를 믿고 훨씬 더 좀 과감한 움직임이 가능해서
예.
예.
자크도 지금 라인 swap이든 뭐 정석 라인이든 꽤나 인기가 많은 픽 중 하나예요.
아, 아래쪽도 치열합니다.
그럼요. 그래서 그부도 올라가고 있고 이게 빅 웨이브 다 놓치면 자크가 완전 망하기 때문에
네.
네, 오른이 체력이 꽤 많기 때문에 사실 구배 압박을 많이 느끼는 건 아니거든요.
예.
어, 점멸도 뽑고요.
오, 점멸도 뺐고.
예, 방금 돌진각이 워낙
네.
네.
좋아서 뺄 것도 잘 뺐고
사실 자크 입장에서 이 웨이브를 다 버리면 top라인전 하지 말라는 거기 때문에 좀 어,
맞습니다. 이렇게 됐거든요. 이게 상황이.
예.
게다가 이게 그레이브즈가 미드를 대놓고
너 아직 패시브 없지?
오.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요.
너 아직 너 아직 패시브 없지? Airborne airborne 연계 씨씨하고 연달아 때리면
그냥 이거 잡아버리면 난리 날 수도 있어요.
야,
와!
이런 거.
T1.
와!
그리고 제우스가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네.
이런 게.
그렇습니다.
네.
아니 이게 웨이브가 지금 이거 박히는 것만 해도 두 웨이브가 넘어가는데 그 전에 넣었던 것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자크 완전 망했는데요.
어, 지금 브이프 선수 액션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 지금 이걸 처음부터 디테일하게 보면 그 처음에 죽이고 나서 순간이동 쓰고 나서 뭔가 실수가 좀 많았을 거예요.
네.
자, 케리아가 혼자 좀 맞아주고 있습니다.
결국 플라이퀘스트는 이미 다른 쪽 선수들이 굉장히 잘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건데
예.
네.
오.
어, 그래도 끝까지 싸우면 계속 먹으면서.
예, 이게 체력이 확 떨어지면 궁까지 쓰면서라도 딜교환하고 이 체력을 채워야
네.
예.
돼요.
그리고 그부가 또 왔네요. 자, 이번에 무슨 먼저
앞에서 어
그러니까 끌면서
아,
일단은
어, 점수가
그나마
젤리 상태
넘어가긴 했고요.
네.
아, 근데 세라
그리고 또 그레이브즈
그러니까 젤리
공지원도 있었고
때리고 예, 이러면은
동그란 동그란 이것도
이거 타워가 젤리 쳐요, 젤리 쳐요.
투, 투, 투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조이포! 조이포!
터지면 와
와, 잡았다 뉴스
아, 제우스!
제우스가 다 합니다 진짜 그냥.
네.
싹 다 먹을 수 있는 상황.
네.
그래서 그레이브즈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레이브즈가 오,
오, 이거
상황인데
예, 두 명, 예, 수텐이죠 말씀처럼.
투텔이거든요, 지금. 예.
아, 젠슨 뭐 전멸도 있습니다만 넘어와서 어, 혼자 파
그래서 와, 이거 날려버리면서 이거 먹을 수도
계속 때리면
하나
있거든요, 케리아가.
예.
먹고 펜타 예.
기가 막히다. 아, 대단합니다 진짜 이 움직임이.
네.
<laughs> 네. 미드 쪽 말씀대로 쌍텔이었어요.
T one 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우리가 앞서고 있는 건 드래곤 스택인데 이거를 연달아 가져가기 너무 힘들죠, 플라이퀘스트는.
예.
아, 이게 메이킹을 하기 위해서 논타겟 씨씨를
오, 일단 한번 전면.
아,
예, 그러니까 메이킹 자체가 힘들다고 <laughs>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예.
네,
그마저도 없는 와중에 짜내서 메이킹 하려고 한 건데 잘 대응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아, 전면을 쓰면서 뭔가 한번 늘어봤습니다만 어림없었고요, T one.
그러니까 레나타가 무슨 쓰레쉬도 아니고 저런 거 하는 거 본인도 부담되거든요.
<laughs> 네.
예.
본인 몸이 노출되는 건데 여기 더
맞습니다.
어!
근데 심지어 또 밀어버리면서
네.
옆에 비에고
어, 옆에 비에고 옷 갈아입어라.
어, 이거 그래도 댄슨이 아 이게 난리 났는데요.
네.
게임을
그렇죠.
그리고 여기 계속 압박은
풀어나갈 때 네.
예.
이어지고
인스파이어도 빠져나갈 수 있나요?
네. 아니 뭔가 후반 보험이 다 망가지고 있어요 지금.
네. 한 번 아이고 전멸.
전면 쓰면서 대놓고 하고
쫓아가면서 계속 지금 한번 핑퐁하고
푸시오. 폭탄 목걸이.
탐켄치 있으니까 또 뱉고 에,
아, 이거 도전 핑퐁받기 예술이에요.
예, 옷을 얼마나 갈아입는 건지 하나
또 돈 내놔.
또 패션쇼 나와요 오너.
더.
예.
예, 또, 또, 아, 옷 가져와.
예, 와, T one 그냥 게임을 찢어버렸습니다.
원.
십사 분이 되기도 전에요.
예. 아, 막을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상황이 많이 좋아요.
예.
웨이브 관리 다 해놓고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는데 전령도 있는데 육육이에요 심지어.
가자.
그래서 옆에서 뭐 자크가 점프 뛰거나 뭐 이런 변수라도
자. 예.
오,
자신 있나?
만들어야 되는데, 예.
대청 발사 자신 있나? 궁극기 자신 있는 대청 발사!
자크 점프.
발사! 근데 이거 피해버렸고요.
네, 일 점 사.
그래도 어떻게 막 비비면서 메이킹 하려고 하는데, 예.
네, 네, 메이커가 찔러 찔러.
근데 오히려 이거 심한 잠수로 상대방 뒤를 찔러버려가지고
아이고, 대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충격파 자체는 대박인데 딜은 없고요.
아, 충격파.
딜이 너무
예.
버텼죠, 버텼죠.
없는데요 지금 플라이퀘스트가?
그래서 한 명 한 명씩 사냥당하고 그거
예.
아, 달리지를 않아요.
잘못하면 한 방에 아 지금 위치가 예, 여기서 뭐 갑자기 예.
오?
육 분인데요. 하나 더 잡고
예, 오,
오!
한 번 더
그러면서
찔러면서 어,
메이킹.
웨이브까지 오고
이동분에까지.
가자.
게임 T one
아, T one!
와, 십칠 분입니다.
아니 지금 육육이거든요 T one!
어 T one 예, 집 갔다가 뭐 순간이동까지 가능은 하고요.
예, 가자.
한 번 더 뛰어들어가면서
그러니까 리치 하나 더, 하나 더.
어, 이거 욕심 나는데요.
이거 버리면서 와 에이스!
욕심 나는데요. T one. 아니 T one
아니 T one!
네.
이거 여기서 지금 더 가면
쌍둥이 두 개째.
아니 지금 십팔 분이 안 되었는데
예, 나 근데 아, 내 상대가 또 금방 나오긴 하는데 어떻게 돼요?
네, 넥서스 내려, 넥서스.
아 T one 왜
넥서스!
대장 그래,
이렇게 빨리 끝나요? T one
T one!
금방입니다.
와 T one 체제
되면서 또다시 경기 따질 것도 없이 진짜 이번 대회 가장 빨리 끝냈습니다. 무려 십칠 분 대.
크레이지 T one.
예.
네, 노플 노플.
이게 상대적 양팀 입장에서 저런 성장형 챔피언을 가져가는 건 항상 좀 리스크가 있죠.
우리 살짝 거기 애매하고. 딜각 천천히 봐봐. 살짝 들어가겠다. 비에고 살려.
그부도고.
괜찮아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나 좋아, 나 좋아.
그분 그분 그분.
야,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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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끝납니다.
다필, 뒤에 다필.
야, 뛰었어 우리 우리.
타워 치면 끝납니다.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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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펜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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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펜타 됐어?
이제 레나타 나오는 거 잡았으면 펜타 아닐까?
예플은?
와와 와 와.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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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노플.
커드라 까비. 야 이거 진짜 펜타인데.
나 진짜 펜타였는데 이거.
진짜인가 보네.
어 진짜로.
진심이었나봐.
에 끝내주라.
끝내 끝내 끝내.
어 너무.
알았어요. 아 라인전을 너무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당황스럽네.
아 펜- 진짜다 이거.
진짜였네? 진짜 펜타였는데.
어 지- 진짜였는데. 어.
아, 저기다 펜타의 여지가 있었군요.
야, <laughs> 그러네요.
펜타에게 오래 하네요. 예.
예, 상대 우물 앞에서.
어, 그래서 너무나도 압도적인 게임과 속도라서 예.
예.
맞습니다.
어.
그리고 오른 딜량이 좀 잘못됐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십삼 일.